어느 분이 지난 몇 년간 탈수 증세를 두어 번 경험을 했는데요. 정말 다시는 반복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이었다고 합니다. 한 번은 이분이 크로스컨트리 스키를 하던 중에 넓적다리 근육을 다쳤을 때 일어났고, 또 다른 한 번은 섭씨 46도나 되는 그 이스라엘 사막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 두 경우 다 현기증과 또 혼란스러움, 시각장애, 또 다른 여러 가지 증상을 경험을 했다고 그래요. 물이 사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절대 필요한 것임을 아주 힘들게 배웠다고 합니다. 이 탈수 증상 경험은 예수님 말씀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, 그 초대를 새롭게 의미하게 만듭니다. 주님의 말씀은 특히 그 말씀하신 시기에 있어서 아주 극적이었어요. 요한은 그때가 유대 사람들이 광야에서 방황하던 생활을 기념하기 위한 그 연례 행사였는데, 그런 명절의 끝날이라고 기록을 했습니다. 그날에는 성전 계단에 물을 흘려보내는 의식을 통해서 그 목마른 방랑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해 주셨다는 것을 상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명절 기간 중에 최절정의 그 순간이었죠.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모두가 꼭 필요로 하는 생수이심을, 주님 자신이 생수이심을 선포하신 것입니다. 예수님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삶, 즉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의 지혜에 의지하는 삶이 우리의 영적 안녕에 절대 필요한 요소입니다. 그래서 우리 예수님과 언제나 관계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주님만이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해소시켜 줄 수 있어요. 주님과 또 주님의 임재, 주님의 조언, 또 권고, 주님의 위로, 때로는 주님의 책망, 이런 것들이 이런 물을 마시지 않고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필요할 거예요. 주님이 참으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생수이심을 우리가 감사드리십시다.
예수님께 나와서 주님의 생수가 가진 새롭게 하는 능력을 우리가 다 함께 맛보십시다. 아멘.